FEBC 1분 칼럼 사랑빚는교회와 함께합니다.
얼마 전에 신문에서 본 내용입니다. 2019년 프랑스에 사는 한 90대 할머니가 집 정리를 하다 그림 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그 할머니는 그게 아무 가치가 없다고 판단하고 그것을 쓰레기통에 버리려다 혹시 싶어서 한 경매사에게 평가를 의뢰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그림은 르네상스 시대 이탈리아 화가 조반니 치마보에가 1280년에 완성한 조롱당하는 그리스도라는 명화로 판결이 났고 몇 달 후 붙여진 경매에서 칠레 출신의 억만장자에 의해 334억 원에 낙찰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무려 334억 원 가치의 명화가 쓰레기통에 버려질 뻔한 것이죠. 이 할머니처럼 우리는 종종 무엇이 가치 있는 것인지 아닌지를 잘 알지 못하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정말 가치 있는 것을 쓰레기통에 던져넣기도 하고 아무 가치도 없는 것에 엄청난 가격을 쳐주기도 하죠. 그래서 인생을 낭비하고 큰 손해를 입기도 합니다. 창세기에 보면 그런 사람이 한 사람 나오는데 그는 장자의 권리를 팥죽 한 그릇과 맞바꾸는 어리석은 선택을 해서 하나님 나라 백성의 조상이 될 수 있었던 엄청난 기회를 통째로 날려버리게 됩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정말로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것에 투자하며 살아가십니까? 진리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 하나님께서 정말 가치 있게 여기는 것이 무엇인지를 파악하고 그것을 붙잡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FEBC 1분 칼럼 군포 송정지구에서 하늘빛 사랑을 빚어가는 사랑빚는교회와 함께 있습니다.